지난달 십오일 충남 태안의 안흥 종합시험장에서 대통령의 참관하에 다양한 한국 전략 무기들의 시험 발사가 진행되었습니다. 특히 잠수함 발사 탄도미사일 에스엘비엠의 발사가 가장 큰 주목을 받았는데요. 미사일이 물속을 뚫고 고도를 높이는 과정은 눈길이 갈 수밖에 없는 장관이었습니다. 또한 같은 날 고위력 탄도미사일 일명 현무포의 시험 발사 역시 진행되었다고 하죠. 정부가 관련 사실들을 군사비밀로 숨겼기 때문에 형상이나 제원 등을 파악하기 어려웠고, 국방부가 공개한 발사 영상 역시 이미 공개됐던 현무투의 영상이었습니다. 이날 신형 현무포는 삼백오십 킬로미터를 날아가 제주도 해상의 표적을 명중했다고 하는데요. 오차는 삼 미터 안팎의 범위를 보였다고 합니다. 당시 태풍이 다가오면서 최악의 기상 상황이었음에도 불구하고 미사일은 정확히 목표를 타격했다고 하는데요. 이번 발사에 장착된 탄두의 중량만 무려 구 톤에 달한다고 합니다. 고위력 탄도미사일은 평양 지하 삼백 미터 지점에 있는 거대한 벙커시설과 군사시설을 포함한 육천여 개 이상의 지하시설물들을 파괴할 목적이라고 하는데요. 미국도 한때 진지 파괴를 위해 무폭약 강철 폭탄으로 알려진 레이지독을 베트남전에서 사용한 경험이 있습니다. 그것을 크게 확대한 것이 일명 신의 지팡이로서 인공위성에서 길이 육 미터, 지름 삼십 센티미터의 텅스텐 막대를 떨어뜨리는 무기였는데요. 프로젝트명은 북유럽 신화에 나오는 천둥의 신을 따서 프로젝트 토르였다고 합니다. 지하시설에도 통하는 핵과 같은 무기를 개발하려던 것이었지만 생각보다 약한 위력과 엄청난 운용비용 등 미국은 프로젝트를 도중에 포기했다고 하죠. 물론 불가능하진 않았겠지만 결과적으로 미국이 관둔 프로젝트를 성공시킨 것이 한국의 현무 미사일인데요. 사실 현무포는 언론이 편의상 붙인 이름으로서 별도의 개발명이 있지만 그것 역시 비밀이며 고위력 탄도미사일이란 전력명에다 어떠한 통상명칭을 지을지 정부가 현재 검토 중이라고 합니다. 이번 구 톤에 근접한 신형 고위력 탄도미사일의 발사 소식에 이웃나라 일본의 네티즌들은 너희가 그럴 기술이 어딨냐? 에스엘비엠에 이어 또다시 우리를 노린다 등의 반응을 보이며 두려움과 불신으로 갈리는 반응들을 보이고 있는데요. 자, 그럼 지금부터 일본 네티즌들의 반응들을 함께 살펴보시죠.
감정적으로 움직이는 한국의 국민성에 미국이 미사일 제한을 푼 것은 분명한 실책이다. 한국이 떠올리는 나라는 항상 일본이기 때문에 북한보다는 일본을 향한 개발이라고 생각해도 되겠죠? 지난번 시험 발사에서 두 발 중 한 발이 불발이었다면 이건 완성이 아니라 미완성품이잖아. 비핵화를 말하는 척, 비난하는 척, 본심은 일본을 향하고 있다. 그들의 최종 목표가 의심된다. 거짓말의 선진국, 망상이 부끄럽지 않나요? 물리법칙 무시의 엉터리 무기라니 대단하네요. 대부분의 전문가들이 현재 나와 있는 데이터에서 플러스 알파로 상정하여도 성과를 얻는 것은 불가능이라고 하였다. 아무리 생각해도 현무포의 성능은 뻥이다. 십 톤에 가까운 탄두를 실으려면 아틀라스 로켓 같은 아이씨비엠급 미사일이 필요하니까요. 미국도 지비유 이십팔과 같은 유도 폭탄만 실용화하고 있습니다. 원래 미군은 신의 지팡이를 진심으로 개발할 생각이 없었습니다. 게다가 한국이 말하는 최대 사거리 오백 킬로미터 이상의 마하 십의 속도로 떨어진다는 설명도 물리법칙에 의해 모순이 있습니다. 한국군은 비밀 무기의 진실된 모습을 은닉하기 위해 일부러 엉터리 정보를 언론들에 흘리고 있는 것입니다. 신의 지팡이는 우주조약에 걸리고 물자를 올리는 비용이 막대하여 수지 타산이 맞지 않아 그만뒀다고 알고 있습니다. 한국은 자국의 로켓도 제조할 수 없는 나라인데 그렇게 높은 고도에서 낙하하는 미사일을 만들 수 있다고 생각되지 않는다. 언제나 쓰는 판타지 아냐? 매번 불편한 군사기밀은 숨기려 하고 실제로 개발했다고 하더라도 부품은 죄다 타국에서 만든 게 결말이지. 겨우 나치 독일의 브이투 수준이겠죠. 북쪽이나 남쪽도 입만 살아있다. 선제 공격으로 북한의 군사시설을 단번에 파괴할 수 있다면 좋겠지만 북쪽에서 한 번이라도 한국의 원자로에 미사일로 대항한다면 피해가 막심할 것이다. 한마디로 북한에 대한 공격 확률은 없을 것이고 공개적으로 말하진 않지만 일본 공격용인 것이다. 일본이 쏜 미사일은 왜 한국의 원전에 안 닿을 거라고 전제하는 거야? 어차피 죄다 자국의 보도잖아. 올해에도 노벨상 수상자가 없는 실정이죠? 한국은 남북통일을 주장하면서 어째서 그것과 모순되는 무기를 가지려고 하는 거야? 지금까지 대국들 사이에서 오랜 억압을 받아왔다는 망상과 콤플렉스가 군사국가의 꿈을 불러일으키는 걸까? 기술과 경제의 대국 한국 여러분, 다른 이유로 단념한 미국과 그걸 개발할 생각이 없는 일본에 앞서서 완성한 걸 축하드립니다. 또한 한국인 과학자의 노벨상 수상과 한국인 엠엘비 선수의 엠브이피 수상도 축하드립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